자, 그러면 그 김매이 교수님은 장애로 인한 여가 소외 집단의 신체활동 중심 여가활동 참여 증진을 위한 건강 및 삶의 질 향상 연구인데요. 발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대학교 체육교육과 교수 김매희이고요. 저는 보통 저희가 있는 카톡창에 전 이거 못하겠는데요를 주로 1번으로 쓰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 되게 뿌듯한 건 제가 쓰고 나면 많은 분들이 저도 쟤랑 동의해라고 많이 써주셔서 아, 못할 말을 한 건 아니구나 라는 얘기를 하고요. 제가 그렇게 된 건 저희가 추가로 올해 처음 사업을 하게 되면서 예산도 선생님들보다 좀 적고요. 그리고 사업 시작이 9월 이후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얼마 전에 알게 된 사실인데 제 이메일을 전체 이메일에 안 넣으셔가지고 저는 카톡으로만 갑자기 물통보 받고 이런 일이 막 있었던 거죠. 그래서 원래도 좀 하고 싶은 얘기를 평소에도 잘하고 지냈는데 그래서 지금 원래 학교에서도 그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교수님들이 하고 싶은 얘기를 먼저 얘기해서 분위기를 다른 데로 보나 뭐 이런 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런데 사실 시키는 건 좀 잘하는 편이라 궁시렁만 되지 또 다 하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는 예전에 한번 소개할 때 말씀드렸는데 전 체육교육과이고 저희가 뭐 건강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주로 삶의 질 연구를 하는 사회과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체육교육과인데 저희 체육 쪽에서는 잘 알고 계시지만 보시면 대강 알겠지만 특별히 운동을 잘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학부도 체육을 하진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저는 사회과학 하는 사람이고요. 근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많은 이유로 장애 쪽에 관심을 좀 많이 갖게 돼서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이 전부터도 돈 안 받고 관련 일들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제가 목차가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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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이하다고 생각했던 건 저희 팀은 5팀밖에 안 되는데 2시간에 하라는데 다른 조는 막 10팀 있는데 2시간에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어떻게 하지? 집에 못 가나? 막 혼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했습니다. 그리고 목차는 뭐 일반적으로 배경 목적, 뭐 활용 방안, 방법, 뭐 연구진, 세부 연구 내용, 포럼 뭐 이런 얘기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뭐 이쪽 건강하시는 분들이라 뭐 비슷하게 관심이 있으시기도 하겠지만 우리나라에 한 250만의 장애인이 있는데요. 장애인들이 실질적으로 운동에 참여하는 게 매우 어렵습니다. 코로나 전에도 이런 일은 별로 쉽지가 않았고 일반인보다 훨씬 운동에 참여하기가 힘든데 그 이유는 필요성에 대한 인지도 낮을 뿐 아니라 환경적으로도 좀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장애인들이 병원에서 치료에만 관심이 있고 치료 이후에는 사실은 병원 밖에서 생활체육이나 아니면 생활체육까지 이어지는 뭐 지금은 재활운동, 재활체육 이렇게 부르긴 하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쪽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약해서 저희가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급 올해 다부처 사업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긴 한데 비슷한 분야의 연구들이 계속 나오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되게 이 부분들에 대한 연결고리가 완벽하게 건강에서 생활체육에 참여하고 병원에서의 치료 가운데의 부분들이 되게 약해서 저희가 그런 쪽에 일들을 좀 해보자 라는 게 배경이고 목적이고요. 특히 그 중에서도 저희 나중에 연구원 선생님들 소개해드리면 알겠지만 뭐 여러 부분이 섞여 있는데 제가 하는 쪽은 가족들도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장애인의 인생이 뭐 나라에서도 생각보다 막상 관심을 가져보시면 생각보다 많은 게 있긴 한데요. 아무래도 엄마들에게 많이 의지가 되다 보니 그런 쪽에 대한 삶의 질 연구들이 좀 부족한 편이에요. 외국에 비해 외국도 엄마의 의존도가 높긴 한데 외국보다 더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연구도 되게 필요하고 또 장애인들 운동을 하려고 보면 실제 장애인 운동 환경들이 되게 좋지가 않아서 유니버설 디자인을 통한 운동 보조기구 같은 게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걸 다 하겠다고 했는데 뽑아주신 건 좋은데 예산을 확 줄이셔가지고 되게 힘들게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배경 목적은 그렇게 되고요. 저희는 네 가지 연구로 이루어지는데 하나는 장애 아동 및 노인의 운동 프로그램 개발 및 참여, 그리고 아동 따로 하고요. 한 팀이 노인 하고요. 그 다음에 장애인 가족 삶의 질 연구, 그리고 소도구 개발, 이런 연구들이 이루어집니다. 자, 뭐 학문적 기여는 뭐 지금 제가 살짝살짝 얘기를 할게요. 주어진 우린 5팀밖에 없지만 주어진 시간이 15분이기 때문에 맞춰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저희의 연구 1-1은 장애아동 대상 개인 및 소그룹 정기 운동 프로그램 개발 및 효과성 검증이고요. 개발은 사실 돈이 안 돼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프로젝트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개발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돈으로. 그리고 장애노인 대상 단체 정기적 운동 프로그램 개발 및 효과성 검증이 이 연구 1의 두 번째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다시 그러니까 조그만 큰 연구의 1하고 2는 대상자로 나누었는데 그리고 연구 2는 치료 레크레이션 연구입니다. 저희가 보면 1번 연구 1에 관한 경우는 의대 선생님들, 물리치료학과 선생님들이 주로 하시고 연구 2는 저희 여가 쪽 하는 사람들 중에 치료 레크레이션이라는 분야가 있어요. 놀이나 신체활동으로 그 병원 밖에서 나와서 완벽한 생활체육이 들어가기 전까지 하는 건데 미국 같은 경우는 치료 레크레이션이 학위 과정으로 있고 그 다음에 잡도 잘 잡히고요. 이런 게 병원에도 많이 고용이 되어 있는데 우리는 저희가 의사 선생님하고 일을 많이 하긴 하지만 의사 선생님들이 치료라는 말을 쓰는 자격증을 이 한국에서 나오는 거 매우 부담스러워하시기 때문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쪽에 관한 놀이 연구들도 같이 하고, 그다음에 보호자 대상 삶의 질 연구, 그리고 유니버설 운동 소도구 개발 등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보면 제가 연구 책임자이고요. 제 이름을 말씀드렸나 모르겠지만 이름이 너무 특이해서 김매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저는 원래는 스포츠 레크리에이션 경영, 여가 이런 걸 주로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한국에 들어온 지가 11년 됐는데 이렇게 소외 집단, 뭐 다문화라든지 장애 이런 쪽에 친구들의 스포츠 활동이나 여가가 그들의 삶의 질에 어떤 영향을 주나를 주로 하는 사람이고요. 저희 치료 레크리에이션 학위 가지고 온 저희 연구교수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 쪽에서는요. 그리고 이 신체활동 측정, 그 다음에 신체적인 부분에 대한 향상은 가천대학교 차의과대학교 물리치료학과 교수님들 해주시고 계시고, 사실 공동연구원으로 들어오셨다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냥 저희 협의하고 있고 하는 고려대 의과대학 이민구 교수님이 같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 치료 레크리에이션도요 그렇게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소도구 개발 뭐 이런 쪽은 저희 디자인 조형학부에 있긴 한데 산업공학 박사시고 이런 거가 소비자 중점 디자인 뭐 이런 거 주로 하시는 유성환 교수님이 소도구 개발 쪽에 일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기관 자문, 전문가 자문은 주로 대한장애인체육회, 제가 그쪽 일을 되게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쪽 일들을 하시면서 그리고 뭐 재활원 뭐 다양한 곳에서 자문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구체적으로 보면 세부 1 연구 과제에 대해서는 1년 차에 저는 사실 9월 좀 중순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공식적으로는. 근데 받은 건 6월인 것처럼 해 이래가지고 일단 뭐 6월인 것처럼 돼 있지만 사업은 1월 9월부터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선생님들이 너무 바쁘셔서 다행히 돈을 잘 못 쓰세요. 아시겠지만 교수님들이 그리고 코로나다 보니까 뭐 먹을 수도 없고 여러 명이 모여서 먹어봤자 뭐 3만 원 둘이 먹고 막 이래가지고 돈은 뭐 잘 아껴 쓰고 있는 중인데요. 저희는 장애아동 프로그램은 다행히 많이 진행이 됐는데 코로나가 이런 때문에 온라인, 오프라인 병행 프로그램 있고요. 저희가 되게 웃기지만 이게 여기 그림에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제가 부르기는 닭장이라고 불리우는데 저희 조인트라는 그 상체 근력, 그러니까 주로 이 CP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이 상체 근력 운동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 이걸 원래 비슷하게 만들고 있었어요. 지금도 가형, 그러니까 완벽한 모형은 아닌데 이런 거를 저희 이과 선생님들이 해주시고 저희는 사회과학 쪽에 측정을 합니다. 그다음에 아이들의 신체 활동 뭐 이런 변하는 거, 지구력 변하는 거, 그래서 온라인 이렇게 수업을 하고요. 선생님이 있고 그다음에 6번 중에 2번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같이 하고 그다음에 장애아동 신체 지표는 뭐 이 아이들이 계속 참여하고 있어서 하고요. 저희는 사실은 저희가 돈을 어떻게 충당하냐면 이거 말고 저희가 돈을 받는 기관이 하나 더 있어서 이런 거 좋은 일 한다니까 좀 외부 기관 복지재단 이런 데서 좀 해주셔서 이 사업은 같이 돈을 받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원래 저희가 쓸 때는 뇌졸중이 아니었는데 코로나다 보니까 대상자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장애 전반으로 좀 넓혔습니다. 그래서 노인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건 초기에 코로나가 심해지기 전에 저희가 원래 돈을 받던 못 받던 하고 있었던 거라 이쪽은 가천대 교수님들이 주로 해주시는데 노인 그룹 운동 지금은 IRB 받아놓고 추후 운동들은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것도 많고 요 사업까지는 딱 됐습니다. 그래서 6주 동안 인지, 기분, 우울, 신체 기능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노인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고요. 효과성 있습니다. 경증 치매 환자 대상 복합 운동도 하려고 했는데 IRB까지 받고 다 한 상태인데 코로나다 보니 이건 그룹 운동이다 보니 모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치료 레크레이션 같은 경우는 원래 1년차에 뭐 대단한 걸 하진 않기로 되어 있는데 역시 대단한 건 하지 않았고요. 프로그램 짜고 도구를 사야 되는데 교수님들이 전반적으로 돈 쓰는 거에 되게 미약해요. 도구 좀 신청하라는데 도구를 살 예정입니다. 이게 저희가 보면 아이들이나 어른들한테 이렇게 공놀이를 한다거나 아니면 다양한 놀이를 통한 것들이 치료 레크레이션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경우 개인 운동보다는 이건 그룹 운동으로 많이 되어서 일단은 코로나 때문에 연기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근데 이거는 저희가 뭘 했냐면 앞에 이 첫 번째 했던 아이들 장애아동 이 조인트 리그라는 요 게임으로 했을 때 아이들의 삶의 질 변화 정도를 저희가 지금 하고 지금 논문 쓰고 있는 작업이 있어서 그쪽에 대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관련하여서 저희가 실제 제안서에 넣었던 것보다 훨씬 많이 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적게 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이런데 저희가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실제적인 연구가 실험이 진행되는 것은 좀 제한적이다 보니 이쪽에서는 저희가 척수장애인협회랑 해서 척수장애인협회들의 코로나 전후에 신체활동량, 삶의 질 같은 걸 비교하는 연구들도 함께 보완하여 진행했습니다. 아직 결과 분석은 안 했고 설문은 끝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보호자 대상 삶의 질 연구는 1년차 어차피 계획이었는데요. 저희 대상자 모집 이런 건 한 5월부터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니버설 소도구는 첫해 공모전 같은 걸 기획할 예정이었는데 애들이 학교를 안 오다 보니까 저희가 프로젝트를 약간 변경해서 일반적으로 유니버설 디자인 운동에 쓸 수 있는 소도구들을 일반인, 그러니까 비장애인 대상으로 좀 만들어 보고요.
다
1년 차에. 그리고 이걸 2년 차에 장애인들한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이 1년 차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포럼을 해야 한다 해서 또 급하게 또 포럼을 했는데요.
네.
그때까지는 저희 창이 바뀐 것 같은데 카톡창이 그 전 단체로 있었던 창이 제가 광고를 올렸고 이메일을 드렸는데 별반 저희 건 뉴스에 나오진 않은 것 같은데 저희는 2020년 12월 7일 날 포럼을 했는데 실제 보시면 잠시 보시면요. 저희가 원래 하려던 곳은 저희가 오프라인 온라인 같이 하려고 해서 온라인 이게 제가 있는 건물인데 고려대 운초교육관 운초성 교수관에서 오프라인 온라인 같이 진행하려고 그 포스터까지 마련이 됐었는데 코로나가 이때 너무 심하고 제가 고대 체육교육과인데 고대 체육교육과가 코로나 직격탄 1번 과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임용이 되게 잘 되는 과인데 임용이 20% 수준으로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해를
저희 그 노량진에서 우리 애들이 다 코로나에 걸려서 그래서 저희가 오프라인 행사는 없고 온라인 행사만 됐었고요.
오늘
저희가 되게 작은 학회인데 저희 병원장님, 이 회장님으로 계셨고 저희 같이 하시는 선생님들이 본의 아니게 참여되고 있는 대한통합의학교육협의회 협회라는 곳과 함께 융합연구 포럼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돈을 아끼려고 협회에 반 내놓으라고 해가지고요. 저희가 사업을 진행을 해서 저희 병원장님하고 저희 팀 연구원들이 한 반 정도 참여를 하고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 그리고 특수교육 하시는 교수님들, 그리고 재활원, 그다음에 대한장애인체육회 이런 곳에서 자문들을 저희 토론들 해주시면서 장애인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재활치료, 재활운동, 생활체육 경계와 역할이라는 포럼을 진행했습니다. 여기서도 저희 연구 소개하고요. 저희가 돈을 냈기 때문에 저희 연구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기타 뭐 그리고 이 한 120명 정도, 80명 정도는 줌이고 유튜브로 선생님들이 수업을 연결해 주셔가지고 한 100명 좀 넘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3월에 이걸 냈잖아요. 아니 시작하자마자 무슨 1년차 결과를 내냐 이래가지고 했는데 저희가 1년차에 하기로 되어 있는 것 중에 학회 발표를 뭐 많이들 그러셨겠지만 해외 학회가 다 없어져서, 그리고 국내 학회도 그러다 보니까 5월에 뭐 학회 한 개, 그리고 5월에 하나, 뭐 6월에 하나 정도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면담, 장애인 가족 및 caregiver 면담을 위해서 대상자 선정, 치료 레크레이션 프로그램 짜는 정도를 1년 차에 하게 되고요. 그 2년 차에는 운동 프로그램 확대, 장애 아동을 위한 거, 장애 노인을 위한 운동 프로그램 확대 적용되고 프로그램들도 변형되면서 관련된 효과성 검증 데이터들도 나오게 되고요. 치료 레크레이션 프로그램이 운영이 안 됐는데 2년 차에는 치료 레크레이션 프로그램 운영도 되고 장애인 가족 삶의 질 연구도 진행이 됩니다. 장애인 가족 삶의 질 연구는 아마 내년 초반에 마무리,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1차 라운드의 데이터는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유니버스 운동 소도구 개발은 등도 계속해서 이루어지고요. 학회 발표, 포럼, 뭐 논문 작성 이런 것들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야 선생님.